모험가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각시를 처치하러 가볼 거예요. 캡틴의 스킬 트리는 아래와 같이 구성합니다. 손각시는 패턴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 패턴을 외우기 쉽습니다. 캡틴 자체가 딜링이 좋아서 어렵지 않게 깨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손각시 자체가 딜이 좋아서 방어 팔에 즉시 부활 시 일을 줘서 안정성을 가져가는 것으로 합니다.
서방님, 서방님, 대체 어디 계신 건가? 서방님.
혹시 그대가 제 서방님을 데려갔나요?
감히 내 서방님의 행세를!
서방님 찾기에서는 얼굴에서 빨간색 이펙트가 있는 것을 찾으면 되나 개인적으로 운을 믿습니다.
버리고 떠나신 건 아니시겠죠?
운이 안 좋으면 이 phase 때 캐릭터가 즉사할 수 있습니다. 운 좋게 걸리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릅니다.
절대 서방님을 떠나지 않을 겁니다.
피 열세 줄 때 첫 번째 손각시 분신 등장 패턴. 초록색, 보라색, 흰색, 빨간색으로 등장합니다. 공통적으로 십오 초 내에 처리를 해야 합니다. 각 분신 효과는 초록색은 피 회복, 빨간색은 유저 공격, 흰색은 캐릭터의 십 초간 공격, 이동 속도 감소 디버프 부여, 보라색은 손각시 타격 시 십 퍼센트 정도 반사 데미지를 입습니다. 피 열한 줄 정도의 두 번째 분신 소환됩니다.
패턴이 비교적 간단하고 몇 개의 특징을 외우면 그래도 잡을 만합니다. 보통 저는 즉시 부활 이를 주면 서방님 찾기 때 유용하게 사용하게 부활돼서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